자, 그래서 우리가 읽으려고 하는 그 성경 판본은 TEV 판입니다. TEV. TEV라고 보통 줄여서 말하는데 이게 이제 Today's English Version 하는 요거 앞 글자 하나씩 따서 TEV 판이라 그럽니다. 오늘 우리말로 하면 오늘 영어판 뭐 그런 거죠. 저는 이 TEV 판을 창세기부터 해가지고 신약의 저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 한 대학생 시절에 한번 다 읽어봤어요. 대학생 시절이었나? 아니면 대학 졸업하고였나? 하여튼 뭐 그때 한번 다 읽어보고 그 뒤로는 <laughs> 읽어본 적이 없어요. 이 판으로는. 간간히 이제 뭐 이것저것 읽어보긴 했는데 또 이제 그거 말고도 뭐 영어판 성서 중에 가장 권위 있다고 하는 킹 제임스판, 그 1611년에 나온 영어 번역판입니다. 최초의 영어 번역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도 좀 읽어보고 또 이제 그게 너무 옛날 말이다 보니까 그 셰익스피어 시대 그 영어다 보니까 굉장히 말이 이제 고어입니다. 그 우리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600년대 같으면 우리나라 한글 반포되고 나서 뭐 한 100년 정도밖에 안 된 시절이니까 그 여러분들 그 시절 한글 그 한번 읽어보세요. 쉽습니까 그게? 굉장히 어렵죠. 말도 지금하고 뭐 다릅니다. 고뿔이라는 말, 요즘 감기라는 말을 옛날 그때 뭐 고뿔이니 뭐 쓰지도 않는 말이 많이 나오고 말투도 다르고 뭐 그러니까 그런 당시 영어로 된 그 성경을 읽는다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도 이제 그게 굉장히 이제 권위를 가지고 오랫동안 쓰였기 때문에 아직도 그 판본으로 성서를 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또 이제 관심 있으면 또 그 판본으로도 같이 읽고 싶다 그러면 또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일단 이 제가 읽으려고 하는 이 Today's English Version은 아주 생생한 현대 영어, 살아있는 지금 바로 우리가 쓰는 현대 영어로 쓰여진 그런 판본입니다. 그래서 내용이 아주 이해가 쉽고 여러분들도 우리나라 그 개역 한글판 성경 읽어보셨죠? 말이 굉장히 옛날 말투죠. 가라사대 뭐 이러고 <laughs> 말투 자체가 아주 옛날 말, 한자어가 굉장히 많이 어려운 한자어가 많이 쓰여있기 때문에 읽어봐도 이게 무슨 말인가. 문장도 원래 그 원어인 히브리어 같은 거를 직역했기 때문에 거의 직역투입니다. 그래서 이 말 자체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또 새로운 시대에 맞춰서 또 이제 좀 이해를 할 수 있게, 원래 성서의 말이 이해 안 되기 위해서, 읽는 사람한테 이해를 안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라서 이건 아무나 이해할 수 없는 말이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쓴 책이 아닙니다. 누구나 읽고 이해할 수 있기 위해서 쓴 책입니다. 그러니까 그 원래 그 책이 쓰여졌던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뭐 누구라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세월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뭐 말이 잘 이해가 안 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해되었던 그런 의미가 오늘 우리한테도 그대로 또 전달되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그 성서학자들의 노력이 있었고, 그래서 성서의 그 언어를 오늘 우리 현대인들도 이해할 수 있게, 뭐 그렇다고 막 의미를 바꾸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현대인들의 이해하는 의미로 이제 새롭게 번역이 되는 그런 많은 성서 판본들이 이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제가 읽은 이 판본도 바로 그런 성서 판본 중에 하나고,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본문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생생한 현대 영어로 번역이 돼가지고 그냥 바로 그 말을 써먹어도 바로 그냥 살아있는 영어 회화가 되고 아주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뭐 영어 독해 공부도 되고 아주 뭐 여러 용도로 영어 공부 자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우리 그 reading의 교재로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책에 우리가 이제 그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책은 도대체 어떻게 나오게 됐는가 하는 그걸 설명하는 그 제일 앞쪽에 보면 이 preface란 말이 나오죠. 이 머릿말. 이거부터 먼저 한번 읽어보고, 이것도 제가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먼저 한번 공부해 오세요 <laughs> 하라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조금 어려워하실까봐 이거는 이제 같이 읽어보고 이제 본문부터 여러분들하고 같이 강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 preface라고 하는 요 preface, 이게 아까 뭐라고요? 머릿말입니다. 머릿말 또는 우리가 뭐 권두언, 뭐 조금 옛날 말투로는 권두언 이렇게 말하죠. 또는 뭐 머릿말, 서언 뭐 이런 말이죠. 발음을 주의해야 됩니다. preface라고 읽기 쉬운데 그게 아니고 preface, preface. 네. 머릿말입니다. 이 책은 어떻게 만들었나 한번 읽어볼게요. 자, in September 1966, 자, 1966년 9월에, 이 책도 나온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제가 1966년 9월에 태어났는데, 제가 태어난 그때 그 The American Bible Society, 미국 성서협회 이런 뜻입니다. Society 하면 여러분들 뭐 사회 뭐 이런 뜻으로 보통 알고 있는데 어떤 모임을 뜻합니다. 원래 모임이라는 뜻이에요. 미국 성서협회는 published the New Testament in today's English version, a translation intended for people everywhere for whom English is either their mother tongue or an acquired language. 자, 이렇게 나오죠. 미국 성서협회는 publish했다, 출판했다 이런 뜻이죠. 뭐 출판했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글자를 약간 삐딱하게 써놓은 거 있죠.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이탤릭체라고 합니다. 이탤릭체. 이런 건 어떤 때 쓰느냐면 주로 책 제목이라든지 뭐 그런 거 쓸 때 좀 이제 표시하기 위해서 요거는 책 제목입니다. 보세요. The New Testament. 바로 이게 여러분들 잘 아는 뭐죠? 예, 신약입니다. 신약.
Testament 하는 이게 이제 계약이라는 뜻입니다. New Testament 하니까 새로운 계약, 신약. 그럼 여러분도 구약은 영어로 뭐라 그러겠어요? 그렇죠? Old Testament입니다. Old Testament. 신약. 근데 이제 어떻게 in today's English version. 바로 제가 금방 얘기한 요 이 성서 판본이죠. 오늘 영어판. 그러니까 in 하는 게 요걸로 된 이 말이에요. 오늘 영어판 신약을 출판했다. 아, 그때 출판했. 그 다음에 칸마 찍고 여러분들 이렇게 또 쭉 나오는데 요거는 뭐냐면 요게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려고 붙인 말입니다. 아, 그러니까 translation, 번역이죠. 번역. 자, intended 하는 말은 의도하다. 요 intend 하는 말은 뭐 의도하다 이런 뜻인데 뒤에 이런 말을 붙여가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에요. 영어를 좀 안 배운 지 오래되신 분들은 이런 게 왜 이렇게 뒤에 붙어서 꾸며주는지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우리 업계 전문 용어로 분사라 그럽니다. 이런 거를. 과거 분사가 후치 수식하는 이런 구조입니다. 뭐 그런 거 지금 모르셔도 돼요. 그러니까 for 이하를 위해서 의도된 번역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뭘 누구를 위해서 의도된 거냐면 people everywhere, 어디에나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디에나 있는 사람, everywhere. For whom. 자, 여기 또 이제 이런 게 여러분들 머리 쥐어뜯는 이런 얘기입니다. 영어 본문 나중에 본문 읽어보시면 이 정도로 어렵진 않습니다. 여기 또 보면 for whom 하는 이하가 또 요걸 요 people을 꾸며주는 말입니다. 요 이하가 요 나온 이 덩어리가. 그러니까 어디에나 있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English is either, 자, 여기 보면 either 다음에 either 하는 말이 나오면 또 여기 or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A or B 하면 A이거나 B이다 이런 뜻이에요. A이거나 B 어느 한쪽을 말합니다. Either A or B. 자, 보세요. 영어가 mother tongue이거나 mother tongue 하면 바로 모국어를 말합니다. 모국어. 사람들은 다 자기 엄마 혀에서 엄마가 말하는 거 옆에서 들으면서 아기 때 말을 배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모국어를 영어로는 mother tongue이라. <laughs> 참 재밌죠? 우리말이랑 똑같아. 우리말도 원래 모어라 그럽니다. 모어, 엄마 말. 그렇죠? 그러니까 영어가 모국어이거나 아니면 acquired language, 습득된 언어, 습득한 언어. 자, 우리가 지금 바로 영어를 습득하려고 하죠. 우리 같은 이제 외국인들을 말합니다. 자, 영어가 자기가 태어나서부터 배운 모국어이든 모국어이거나 아니면 공부해서 배운 습득된 언어인 영어가 그런 모든 어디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의도된 번역인 오늘 영어판으로 된 신약 성서를 출판했다. 자, 첫 문장부터 이렇게 길죠?
자, 미국 성서협회라는 곳에서 신약 성서를 1966년에, 신약 성서는 이제 분량이 작으니까 일단 번역하기가 쉽죠. 그래서 그거부터 먼저 번역을 했다. 구약은 아직 못했어요. 원체 방대하니까. 그리고 이제 이 출판 의도를 알 수가 있죠. 이 오늘 영어 판본은 영어를 모국어로 읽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또 영어를 외국어로 공부한 사람들도 다 읽을 수 있게. 그렇죠? 그렇게 다 그런 사람들, 어디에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다 배려해서 번역한 책이다. 자, 여러분들 translation 하는 게 번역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을 여러분들 이제 혼동하는 분들이 성서는 그 영어가 원어 아니에요? <laughs> 아, 우리 지금 영어가 원래 성서의 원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니죠. 여러분, 이 신약 성서는 원래 어떤 말로 써졌어요? 그죠? 예. 신약 성서는 원어가 그리스입니다. Greek. 희랍, 우리가 희랍어라고 하죠. 옛날 그러니까 바울 선생이 쓰던 말이 그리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뭐 바울의 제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쓴 뭐 이제 그 복음서라든 이게 다 그리스에 살던 유태인들이 그리스 말로 쓴 책들이 바로 신약 성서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여러 이제 라틴어 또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뭐 여러 유럽어로 또 이제는 전부 다 전 세계어로 다 이렇게 번역이 된 거죠. 그러니까 영어도 그 원어의 번역입니다. 우리도 지금 영어 번역판을 읽는 거예요. 원체 이제 영어가 이제 세계어가 되다 보니까 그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Shortly thereafter. 자, 그 다음 이런 있습니다. Thereafter. 그 다음에 바로, 이때 shortly 하면 바로. 그 다음에 바로 the United Bible Societies. 자, 바로 이 requested the American Bible Society to undertake on its behalf a translation of the Old Testament following the same principles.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나니까 이제 United Bible Societies 하는 또 협회가 있네요. 이거는 뭐 연합성서회 뭐 이런 뜻입니다. 연합성서회. United 하면 연합하는 이 말이에요. 이 연합성서회가 request했다, 요청했다. 누구에게 요청했냐면 이 바로 아까 신약을 번역한 미국 성서협회에게 요거 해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요 to에 undertake, 좀 떠맡아 달라. Undertake 하면 떠맡다. 뭘 on its behalf. On its behalf 하면 뭘 위해서 이 뜻인데 a translation of the, 자, 여기 나오죠. Old Testament. 바로 구약의 번역을 좀 대표해서 이 말입니다. On its behalf. 구약의 번역을 좀 대표해서 좀 떠맡아 달라. 당신들이 신약 번역한 거 보니 참 좋다.
번역해달라. 뭐 following 하는 건 뭘 따라서 이 뜻이에요. 뭘 따라서? 바로 the same principles. Principle 하면 원칙, 원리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똑같은 원리를, 원칙을 따라서, 똑같은 원칙은 바로 이 신약 성서를 번역한 원칙이죠. 바로 여러분들 이 미국 성서협회가 이제 이 성서를 번역할 때 자기들이 그 세운 원칙이 있어요. 어떤 원칙에 입각해서 번역을 한다. 이 뭐 좀 썰이 이 American Bible Society의 그 대표적인 번역자 타이버라는 교수입니다. 그 타이버라는 교수인데 이분이 바로 이 아주 핵심 이 번역자 중에 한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 성서를 번역하면서 자기가 쓴 책이 있어요. 성서 번역의 이론과 실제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도 그 책을 읽어봤어요. 성서를 읽고 싶어서 읽은 게 아니고 영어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그 책에 보면 아주 그 영어 번역의 원칙, 번역의 이론 같은 게 아주 그 정밀하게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도 읽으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혹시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정교한 번역 원칙이 적용됐고 바로 그런 원칙이 우리나라 성서 번역에도 최신 성서판에는 이 번역 이론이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번역이 좋다, 참신하다 이래가지고 이 연합 성서회에서 미국 이 성서회한테 이제 구약도 그 원칙에 따라서 번역 좀 해달라 이렇게 했다는 얘기죠. So accordingly, the American Bible Society appointed a group of translators to prepare the translation. 이에 따라서, 자, accordingly 하면 이에 따라서 이제 그러니까 미국 성서회는 appoint 임명했다, 지명했다 이랬어요. A group of translators, 바로 번역자의 한 집단, 무리. 혼자서 번역하기 힘들죠. 이 엄청난 양을. 그리고 혼자 하면 뭐 오역도 나올 수 있고 하니까 여러 번역자들이 집단적으로 a group of translators 임명한 거예요. 뭐 하라고? 이 번역, 그 번역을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서 탁 이제 임명을 했습니다. 1971. 자, 그래서 이제 신약이 나오고 난 5년 뒤 1971년에 this group added a British consultant recommended by the British and Foreign Bible Society. 자, 1971년에 이 그룹, 바로 이 번역자 그룹이죠. 이 그룹은 add, 덧붙였다, 첨가했다. 아, 우리들만으로는 또 안 된다. 더 붙였어요. 누구를? A British consultant.
영국의 컨설팅 해주는 사람, 막 조언해주고 이런 사람이죠. 컨설턴트죠. Recommended by, 아까 여기 또 요거랑 똑같습니다. Recommend 하면 이제 추천하다. 그러니까 추천받은 사람이에요. 누구에 의해서? By the British and Foreign Bible Society. 영국 성서회 또 외국 성서회 뭐 이런 뜻이죠. 미국 성서회만 또 하면 또 뭔가 협소한 또 미국만의 관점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영국 성서회하고 또 외국 성서회에 의해서 추천받은 이런 또 영국 컨설턴트, 이 사람도 또 추가했어요. 그 번역 모임에. The translation of the Old Testament now appears together with the fourth edition of the New Testament. 자, 그래서 이 구약의 번역이 이제 appear together, 같이 등장한다, 나타난다 이랬습니다. 뭐와 함께 나타났냐면 the fourth edition. 여러분, edition 하는 것은 무슨 판, 편집 이런 뜻인데 신약의 제4판, 제4판과 함께 이제 나왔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구약은 양이 방대하니까 열심히 이제 구약을 번역해서 나올 때쯤 되니까 이미 신약은 그동안 4판까지 나온 거예요. 이제 이 66년에 나온 게. 뭐 수정할 것도 수정하면 또 세 판이 나오고 또 뭐 잘못된 거 있으면 또 수정하고 이러면 또 3판이 나오고 또 뭐 이렇게 하면 4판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구약이 이제 나올 때쯤 되니까 신약은 이미 4판이 같이 나왔어요. 이제. 자, 조금 올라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이 정도 문장을 지금 같이 읽어보니까 어떠세요? 뭐 그렇게 뭐 어렵진 않죠? 아, 여러분들이 사실 이 정도 문장을 그냥 읽고 쭉 뭐 이해가 다 될 정도면 뭐 상당한 수준입니다. 자, 보세요. The basic text for the Old Testament is the Masoretic text printed in Biblia Hebraica, 3rd edition, 1937, edited by Rudolf Kittel. 이런 나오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신약 성서는 그 원어가 그리스죠. 그리스인데 여러분들 이 구약의 원어는 뭐죠? 구약이 원래 쓰여졌던 언어가 다 아시죠? 히브리어죠. 우리가 히브리어, Hebrew, 영어로는 뭐 Hebrew 이렇게 말합니다. Hebrew, 히브리. 바로 유대인들이 쓰는 언어죠. 히브리어.
우리말하고 일본말이 여러분도 상당히 그 유사성이 많듯이 문법 구조라든지 어휘라든지 이런 면에서 상당히 유사성이 많고 그래서 배우기 쉬운 언어죠. 히브리어도 그 아랍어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마치 우리하고 우리 한국말과 일본말 관계 비슷해요. 히브리어와 아랍어가 비슷해요. 뭐 제가 유튜브 동영상에 보니까 이 뭐 유대인하고 아랍인이 서로 만나서 서로 어떤 뭐 단어를 서로 비교하는 영상도 봤는데 서로 아주 그냥 비슷해요. 마치 우리가 뭐 그죠, 도서관 이런 게 한국말이 뭐 일본말 <laughs> 뭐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뭐 아주 발음이 비슷하고 같은 언어에서 뿌리가 갈라져 나온 그런 언어입니다. 성서들은 잘 알죠. 창세기에 보면 바로 아랍인의 선조가 이스마엘 아닙니까? 그죠? 뿌리가 갈라져 나왔습니다. 그렇게 이제 성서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 구약의 기본 텍스트, 이 사람들이 번역의 대본으로 삼은 기본 텍스트는 마소라 텍스트입니다. 마소라 텍스트. 자, 뭐냐? 자, 이것도 똑같아요. 또 아까 여러분들 뭐 이렇게 붙어가 뒤에서 인쇄된 이 말이에요. 출판된, 프린트된. In Biblia Hebraica. 자, 1937년에 나온 제3판. 제3판인 Biblia Hebraica 에서 인쇄된, 거기에서 인쇄된 마소라 텍스트다. 자, 여러분 여기 Biblia Hebraica라는 것은 여기 보니까 히브리어 그죠? 이건 성서를 뜻해요. 바이블. 이거는 이제 라틴어예요. 그러니까 히브리 성서가 말입니다. 히브리어로 된 성서, 히브리어로 된 그 성서판, 제3판인데 거기에서 인쇄된 마소라 텍스트라는 겁니다. 마소라 텍스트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마소라 텍스트가 이게 이제 히브리어 원본판입니다. 뭐 일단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게 바로 루돌프 키텔이라고 독일 사람이겠죠. 이 사람에 의해서 이제 편집이 된 그겁니다. In some instances, the words of the printed consonantal text have been divided differently or have been read with a different set of vowels. <laughs> 자, 여기까지 일단 보세요. 자, 이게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이런 말입니다. instance 하는 거는 경우 이런 뜻이에요. 어떤 경우에는 자, 이 인쇄된 consonantal text 이렇게 나왔죠. 여러분들 consonantal 하는 것은 자음의 뜻입니다. 자음의. 자, consonant 하는 게 자음을 뜻하고 모음은 뭐라 그러냐면 vowel 그러면 모음. 예? 왜요?